타인의 인정 너머, 희생의 덫에서 벗어나기.
우리 모두는 때때로 외롭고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이러한 감정은 당신만의 것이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는 인간의 본질적인 부분입니다. 우리가 사회적 존재로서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면서 자신의 가치와 성취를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는 매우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욕구가 과도하게 커질 때 우리는 스스로를 희생시키는 길로 접어들기 쉽습니다.
자기 자신의 가치 인정하기. 내가 이루어낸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꼭 알려야 하는가? 당신이 승자라는 것을 꼭 입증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많은 경우 우리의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압박감은 타인의 인정과 평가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향에서 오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외부의 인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만족과 자기 인정에서 비롯됩니다. 당신이 이룬 성취, 노력, 그리고 성장은 다른 사람이 아닌 당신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타인의 평가보다 자신의 평가를 더 중요하게 여기세요.
원하는 것을 조용히 이루기. 성공과 성취에 있어서 조용히 이룬다는 것의 가치는 매우 큽니다. 이는 당신이 자신의 목표와 꿈을 달성하는 과정에서 타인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자신이 이룬 성과를 내면적으로 축하하고 스스로에 대한 만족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내면의 평화와 만족감은 어떠한 외부적 인정보다도 더 큰 가치가 있습니다.
사생활 보호와 자존감 향상. 당신의 사생활과 개인적인 공간은 매우 소중합니다. 이를 지키는 것은 자존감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타인의 기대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 행동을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보호함으로써 당신은 자신에 대한 더 깊은 이해와 사랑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희생의 덫에서 벗어나기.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결코 건강한 태도가 아닙니다. 스스로를 희생하는 행동을 멈추고 자신의 가치와 욕구에 더 주목하세요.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자신의 행복과 건강을 희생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볼 때 결코 이로운 선택이 아닙니다. 스스로의 가치와 행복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자기 성찰과 질문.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은 자기 성찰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타인의 평가에 의존하는 정도, 자신의 가치를 얼마나 인정하고 있는지 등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러한 질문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론으로 인생은 타인에게 인정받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내면적 가치와 행복을 추구하며 스스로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감정과 욕구에 귀 기울이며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삶을 살아가세요.